사랑의 시, 아름다운 향기의 지혜 안에서의 승리의 상태라는 최종일 저 승리의 상태에서 우리는 이 가슴 뛰는 경험을 찬양하면서 아름다운 밝은 빛이 어둠을 뚫고 하나 되면서 이 세상을 비추는 경이로운 한마음을 뛰게 하라. 아름다운 이여, 사랑하는 이여, 이 아름다운 지혜의 빛이 밝아지고 온 세상이 맑은 꽃 덮었으나 지혜의 향기를 채우는 진흙 속에 핀 꽃처럼 이 아름다운 진리를 왕국의 아름다운 지혜에 심어라. 아름다운 이여, 사랑하는 이여, 이 아름다운 상황 안에서 누군가의 상태에서 아름다움으로 그 상태에 종속하는 것과 함께 우리의 꽃의 향기를 보고 아름다운 향기가 하나의 심장으로 모든 범 마음의 향기가 가득한 마음, 당신의 마음속에 그 빈 공간 너머로 아름다운 하늘 경이로움을 보라. 사랑하는 이여, 예쁜 이여, 나의 갈등을 그치고 승리의 상태에서 어떠한 갈등이나 어떠한 미움이나 싸움을 멈추고 우리가 이 승리의 상태에 가슴 뛰는 경험을 하는 것, 아름다운 향기의 지혜가 드러나는 것으로 이 이곳에 비춰지는 경이로운 한마음으로 함께 살아가라. 아름다운 이여, 사랑하는 이 아름다운 이 동산에서 잘못된 일 없이 갈등할 일 없이 서로 존재의 아름다운 상태에서, 온전한 상태에서 아름다운 향기의 지혜로 가슴 뛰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가슴 뛰는 하루를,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